QLD TQQQ 들고 계신 분들께 먼저 말씀드립니다. 올해는 계좌가 한번 크게 흔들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런데 그 흔들림이 끝이 아니라 오히려 다음 삼 년 수익을 결정하는 진짜 출발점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 시장이 제일 무서워하는 건 한 가지입니다. AI라는 단어만 붙이면 올라가던 시대가 끝나고 이제는 돈을 벌었는지 앞으로 돈을 벌 수 있는지 숫자로 증명하라는 분위기로 바뀌고 있다는 겁니다. 이 영상에서 다룰 핵심은 단순합니다. AI 기대감이 환멸 구간으로 들어가면 빅테크와 소프트웨어는 어떻게 흔들리고 그 충격이 QLD, TQQQ 같은 나스닥 레버리지에 어떤 식으로 전이되는지, 그리고 그 상황에서 어떤 기준으로 사야 살아남는지 먼저 이 그림부터 잡겠습니다. 기술 사이클, 가트너 하이프 사이클이라고 부르는 그 곡선입니다. 처음에는 신기술이 등장합니다. 사람들의 상상이 폭발합니다. 기업들은 스토리를 팝니다. 시장은 기대를 삽니다. 주가는 기대를 먹고 오릅니다. 그러다 어느 순간 기대가 현실보다 너무 앞서갑니다. 그때부터 질문이 바뀝니다. 그래서 돈은 어디서 버나요? 그 비용을 누가 감당하나요? 지금 당장 현금 흐름은 괜찮나요? 이 질문이 시작되는 구간이 바로 환멸의 골짜기입니다. 이 구간에서 시장은 잔인하게 변합니다. 좋아 보이는 이야기, 멋있는 발표, 미래의 거대한 시장, 이런 말들은 가치가 떨어지고 실제로 숫자로 찍히는 실적과 마진과 현금 흐름이 전부가 됩니다. 문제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AI 환멸 구간은 AI 기업만 흔드는 게 아니라 AI를 위해 돈을 쓰는 빅테크 전체를 흔듭니다. 빅테크의 비용이 커질수록, 빅테크의 주가가 흔들릴수록 나스닥은 흔들립니다. 그리고 나스닥이 흔들리면 QLD 티큐큐큐는 더 크게 흔들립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착각합니다. 나스닥이 언젠가 우상향하는 건 맞습니다. 그런데 레버리지는 언젠가가 아니라 언제 어떻게를 맞춰야 합니다. 같은 수익률이라도 경로가 다르면 결과가 달라집니다. 큰 하락이 먼저 나오면 그 다음 반등이 와도 복구가 오래 걸립니다. 티큐큐큐는 특히 그렇습니다. 그래서 올해 가장 중요한 질문은 이겁니다. 나스닥이 오르냐 내리냐가 아니라 올해 한 번이라도 깊은 조정이 오느냐, 그리고 그 조정을 어떻게 통과하느냐. 영상에서 언급된 흐름을 그대로 가져오면 시장은 올해부터 ROI를 따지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ROI, 투자한 만큼 벌었느냐. 이 말이 왜 무섭냐면 빅테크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은 단기간에 돈이 되는 일이 아니라 돈을 태우는 일에 가깝기 때문입니다. 데이터 센터, 전력, 냉각, 칩, 네트워크, 인력, 이런 인프라가 먼저 들어갑니다. 매출은 나중에 옵니다. 그러면 투자자들이 이렇게 묻습니다. 투자 계속하는 건 알겠는데 언제부터 현금이 남나요? 그 질문에 답이 늦어지면 주가는 먼저 벌을 받습니다. 특히 고평가로 올라가 있던 구간이면 더 잔인합니다. 이때 시장이 보여주는 전형적인 장면이 있습니다. 같은 AI라도 돈을 버는 쪽은 버티고 돈을 쓰는 쪽은 맞습니다. 칩을 파는 쪽, 인프라를 공급하는 쪽, 전력 관련 value chain, 이런 쪽이 상대적으로 강해지고 구독형 소프트웨어, 광고 기반 플랫폼, 클라우드 CAPEX 부담이 큰 쪽은 약해질 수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QLD TQQQ 투자자는 뭘 봐야 하냐? 딱 세 개만 보시면 됩니다. 첫째, 빅테크 실적 발표에서 매출보다 중요한 건 마진과 가이던스입니다. 특히 AI 관련 비용이 앞으로 더 늘어나는지 줄어드는지, 그리고 늘어난 비용이 매출로 연결되는 속도가 빨라지고 있는지. 둘째, 시장 금리와 신용 스프레드입니다. AI는 미래의 돈을 당겨오는 이야기입니다. 금리가 높고 자금이 빡빡해지면 그 미래는 할인되어 깎입니다. 셋째, 전력과 인프라 이슈입니다. 데이터 센터는 전기를 먹습니다. 전기료, 규제, 지역 사회 이슈, 이런 것들이 비용으로 붙으면 투자자는 더 예민해집니다. 여기까지 듣고 이런 생각 드실 겁니다. 그래도 나스닥은 결국 이기지 않나요? QLD 티큐큐큐는 결국 승자 아니에요. 맞습니다. 결국 이깁니다. 그런데 문제는 중간에 탈락하는 사람이 너무 많다는 겁니다. 이기는 건 상품이 아니라 버틴 사람입니다. 레버리지는 특히 멘탈이 아니라 규칙이 있어야 버팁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는 실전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올해 같은 구간에서 QLD 티큐큐큐를 다루는 법은 감으로 하면 끝납니다. 체크리스트로 해야 합니다. 일 점 본인 계좌의 레버리지 총량부터 정합니다. 많은 분들이 티큐큐큐를 담으면서도 자신이 레버리지를 얼마나 들고 있는지 계산을 안 합니다. 티큐큐큐는 나스닥 세 배 노출입니다. 큐엘디는 두 배 노출입니다. 둘 다 들고 있으면 생각보다 노출이 큽니다. 예를 들어 QLD 오십 TQQQ 오십이면 평균 이 점 오 배가 아니라 변동성 구간에서는 체감이 세 배처럼 느껴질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총량을 먼저 정하셔야 합니다. 초보일수록 본인 성향이 공격적이어도 TQQQ 비중을 처음부터 크게 잡지 마시고 큐엘디를 베이스로 두고 티큐큐큐를 위성처럼 운용하는 게 생존 확률이 높습니다. 이 점 매수 기준은 가격이 아니라 구간으로 잡습니다. 이 구간이 왜 중요하냐면 환멸 구간에서는 뉴스가 매일 바뀝니다. 어제는 호재였는데 오늘은 악재가 됩니다. 그래서 단 한 번에 들어가는 방식이 아니라 구간을 나눠서 들어가야 합니다. 가장 현실적인 방법은 레버리지 ETF 자체가 아니라 현물 기준으로 라인을 정하는 겁니다. 큐큐큐의 이십일선, 육십일선, 이백일선 같은 기준으로 구간을 나누고 그 아래로 내려올수록 분할 매수를 설계합니다. 이 방식이 좋은 이유는 단순합니다. TQQQ 자체는 변동이 너무 커서 기준선을 잡으면 흔들립니다. 반면 큐큐큐는 시장의 체온계라서 기준선으로 쓰기 좋습니다. 삼 점 매수보다 더 중요한 건 매도 규칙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티큐큐큐에서 망하는 이유는 하락장에서 산 게 아니라 상승장에서 안 팔아서입니다. 환멸 구간은 특징이 있습니다. 한 번의 V자 반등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반등, 재하락, 반등, 재하락, 이 파동을 몇 번 반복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때 수익이 났을 때 일부를 줄이지 않으면 다시 내려올 때 멘탈이 찢어집니다. 그래서 원칙이 필요합니다. 전고점 부근이나 주요 저항 구간에 도달했을 때 보유 물량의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는 줄이는 식으로 자동으로 이익을 현금화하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그 현금은 두 가지로 씁니다. 첫째, 다음 조정 때 다시 사는 재장전 탄약. 둘째, 계좌의 변동성을 낮춰서 다음 하락을 버티는 안전판. 사 점 올해 같은 장에서 가장 위험한 행동이 있습니다. 손실이 커지면 물타기를 한 번에 크게 하는 겁니다. 레버리지에서는 이게 치명적입니다. 나스닥이 빠질 때 티큐큐큐는 더 빠집니다. 그 상태에서 한 방에 넣으면 반등이 와도 심리적으로 버티기 어렵습니다. 그러면 어디서 흔들리냐면 바닥이 아니라 바닥 근처에서 흔들립니다. 즉, 가장 싸게 살 수 있는 구간을 스스로 포기하게 됩니다. 오 점 반대로 올해 같은 장에서 가장 강력한 행동이 있습니다. 하락을 예측하는 게 아니라 하락이 왔을 때 내가 할 행동을 미리 적어두는 겁니다. 이게 진짜로 계좌를 살립니다. 예를 들어 이런 식입니다. 큐큐큐가 이십일선 아래로 이 일 연속 머문다. 일 차 매수. 큐큐큐가 육십일선 근처로 온다. 이 차 매수. 큐큐큐가 이백일선 근처로 온다. 삼 차 매수. 그리고 각 단계에서 금액은 동일이 아니라 점진적으로 늘리되 내 현금이 영이 되지 않게 남긴다. 이렇게 정해두면 뉴스가 아무리 흔들어도 손이 내 규칙을 따라갑니다. 여기서 한 번 더 중요한 포인트를 짚겠습니다. 올해 영상에서 말하는 핵심. AI가 환멸 구간으로 들어간다. 이 말이 현실이 되면 시장은 무엇을 하냐? 결국 옥석 가리기를 합니다. 즉, 에이아이라도 돈이 되는 에이아이와 돈을 태우는 에이아이를 나눕니다. 그리고 소프트웨어도 마찬가지입니다. 에이아이가 소프트웨어를 대체할 수 있다는 공포가 커지면 구독 기반 소프트웨어 기업들이 먼저 맞습니다. 투자자들은 이런 질문을 합니다. 굳이 비싼 구독을 유지해야 하나요? 이 질문이 늘어나면 멀티플이 줄어듭니다. 주가가 빠집니다. 그게 나스닥 전체의 체온을 낮춥니다. 그런데 여기서 기회가 생깁니다. 환멸 구간은 영원히 지속되지 않습니다. 환멸 구간의 끝은 딱 하나입니다. 진짜로 돈을 버는 모델이 나타나는 것. 그리고 그 징후는 의외로 단순합니다. 매출 성장률보다 영업이익률과 현금 흐름이 개선되기 시작합니다. AI 관련 매출이 실적의 숫자로 찍히기 시작합니다. 비용이 증가해도 시장이 그 비용을 성장 투자로 인정해 주기 시작합니다. 이때부터는 다시 깨달음의 상승 구간으로 넘어갑니다. 결국 QLD TQQQ 투자자는 이 사이클을 이용해야 합니다. 기대감이 폭발할 때는 무리하지 않고 환멸 구간에서 규칙대로 모으고 깨달음 구간에서 일부를 수익 시현하며 주류 시장으로 정착할 때는 편안하게 들고 가는 것. 이게 가장 정석이고 가장 현실적인 승리 방식입니다. 자, 이제 많이들 궁금해하시는 질문들 빠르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자주 나오는 질문 일 점. 올해 진짜 쇼크가 오나요? 확정은 없습니다. 다만 쇼크가 올 때 시장이 보여주는 징후가 있는데 그 징후가 많아지고 있다는 게 포인트입니다. 실적 시즌에서 가이던스가 흔들리고 비용 부담이 커지고 시장이 ROI를 집요하게 따지기 시작하면 변동성은 커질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예측이 아니라 대비가 정답입니다. 자주 나오는 질문 이 점. 그럼 지금 QLD TQQQ 팔아야 하나요? 이건 본인 규칙에 달려 있습니다. 만약 내가 손실을 버틸 자신이 없고 현금이 거의 없고 하락장에서 추가 매수를 못하는 구조라면 비중을 줄여서 생존 확률을 높이는 게 맞습니다. 반대로 현금 흐름이 있고 분할 매수 규칙이 있고 하락을 기회로 쓸 준비가 되어 있다면 전부를 팔 필요는 없습니다. 핵심은 한 가지입니다. 하락이 와도 내가 행동할 수 있어야 합니다. 자주 나오는 질문 삼 점. 큐엘디와 TQQQ 중 하나만 고르면 뭘 고르나요? 변동성을 덜 느끼면서 오래 가고 싶으면 큐엘디가 더 편합니다. 기회를 극단적으로 키우고 싶다면 티큐큐큐가 더 강합니다. 다만 올해처럼 변동성이 커질 수 있는 구간에서는 큐엘디를 중심에 두고 티큐큐큐를 비중 조절하는 방식이 훨씬 안정적입니다. 이 조합이 좋은 이유는 계좌가 망가지는 구간을 줄여주기 때문입니다. 자주 나오는 질문 사 점. 레버리지는 장기 투자하면 무조건 망한다는 말도 있던데요. 무조건은 없습니다. 다만 레버리지는 장기라는 단어를 믿으면 망하고 규칙을 믿으면 살아남습니다. 큰 하락을 어떻게 통과했는지, rebalancing을 했는지, 현금을 남겼는지 이게 결과를 갈라놓습니다. 자주 나오는 질문 오 점. 올해 AI가 꺾이면 나스닥은 끝 아닌가요? AI는 한 번에 끝나는 테마가 아닙니다. 다만 돈이 되는 구간으로 넘어가는 과정에서 거품과 과장이 정리될 수 있습니다. 그 정리 과정이 힘들 수 있고 그 힘든 구간에서 레버리지가 더 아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그때가 진짜로 좋은 씨앗을 모으는 시간일 수 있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올해 시장이 무섭게 느껴지는 이유는 한 가지 질문이 시장을 지배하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돈을 벌었나요? 이 질문이 커질수록 기대감만으로 올라가던 종목들은 흔들립니다. 그 흔들림은 나스닥의 변동성을 키우고 QLD 티큐큐큐의 체감 난이도를 급상승시킵니다. 그런데 이건 위기이면서 기회입니다. 환멸 구간은 규칙 있는 투자자에게는 선물입니다. 남들이 포기할 때 좋은 가격이 열리기 때문입니다. 대신 조건이 있습니다. 현금을 영으로 만들지 말 것, 분할 매수 구간을 미리 정해둘 것, 수익이 났을 때 일부를 자동으로 줄일 것, 뉴스가 아니라 내 규칙을 믿을 것. 이 네 가지만 지키면 올해 같은 장은 계좌를 망치는 해가 아니라 계좌를 키우는 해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알고리즘에 힘 좀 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일 분 투자 하이젠버그였습니다.